자, 반갑습니다. 예, 성소장입니다. 저는 이데일리TV, 이데일리온의 파트너, 예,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예, 성명석 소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뵙습니다. 예, 지난주에는 날이 더워서 한 주 쉬었고요. 오늘 그 뉴스를 좀 뒤져보니까요. 저는 이제 참고로 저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고 저는 뭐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요. 그냥 대파예요, 대파. 예, 근데 오늘 뉴스 보니까 어제 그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그 정책위 의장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정부 여당이 폐지를 추진하고 이재명 전 대표가 완화를 주장한 금투세라고 그러죠. 금융투자 소득세에 대해서 큰 틀에서 시행은 예정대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당내 전체적인 의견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부 여당은 지금 한 2년 좀 넘었잖아요. 그죠? 예, 지금 정권을 잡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다음에 한번 5년 동안 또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바닥에 35년 동안 주식 쪽에 또 연구도 하고 프로그램도 만들고 여기까지 오면서 저는 처음 봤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누가 누가 잘하나 같아요, 여러분들이. 예, 우리나라가 무슨 뭐 저기, 예? 베네수엘라입니까? 예? 제가 TV방송에서 몇 번 얘기했는데요. 이 상태로 6개월 지나면 대한민국 망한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누가 누가 빨리빨리 망가뜨리나 그런 건가요? 어떻게 세운 대한민국인데. 여러분, 금투세는 우리나라가 시가총액이 전 세계 한 4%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큰 손들이 다 나갔다니까. 그러니까 완화를 시킨다는 거잖아요. 예? 지금 완화를 시킨다는데 뭘 완화를 시키냐면, 이제 기본 공제액을 이제 5천만 원에서 1억으로 두 배 상향하는 내용을 좀 담았다. 아니, 큰 손은 5천만 원이든 1억이든요. 이거 자체를 시행하면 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떠난단 말이에요. 큰 손들이. 그러면 그 나라는 망하는 거고 그 주식시장은 끝장나는 거라고요. 머리가 나쁜 거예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도대체가. 이러면 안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자, 보세요. 화면으로 들어가서 한번 이야기합시다. 자, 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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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이 아니고 좋은 주식, 나쁜 주식, 이상한 주식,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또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이야기 나누기 전에 어쨌든 8월 14일부터 그 카톡을 폭파시킵니다. 예, 금감원에서 폭파시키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주식 궁금하십니까? 그러니까 입을 닫아버린다는 거죠, 개인 투자자들을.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을 이제 유사투자자문업이라고 그러는데, 불특정 다수를 주식하는 분들하고 이제 대화도 나누고 어떤 이제 주식에 대한 어떤 정보 같은 거 드리는 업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입을 닫겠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저나 어떤 뭐 전문가나 유명한 그런 인사들, 그 위조를 해가지고, 사진 같은 거. 그래서 사칭해서 사기 사건이 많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세 사기범을 잡으라고 그랬더니 기존의 전세를 놓고 있는 선량한 집주인을 자꾸 제재를 하는 거나 뭐 다릅니까? 그래서 어쨌든 궁금하시고, 이제는 저 8월 14일부터 여러분들 뭐 종목 진단이라든가 이런 거는 못 할 겁니다. 자, 개인 투자자를 위한 특별 강연회, 이제 내일 모레입니다. 예. 글피죠. 8월 3일 토요일 오후 2시 자리 몇 석 남았으니까 어떻게 신청하느냐. 자, 이데일리온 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에 저 성소장 여기를 클릭하셔도 되고, 들어오시면 강연회 정보라고 있습니다. 하단에 신청자 이름, 전화번호에서 신청하시면, 예, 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신청하시면 뭐 정확한 주소는 제가 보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해 가셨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그 서머랠리, 자, 서머 특별 이벤트, 예, 50% 특별 대할인 들어간다는 거 참고로 드리고요. 자, 뉴스 브리핑 좀 가봅시다. 자, 보세요. 국민의힘이든 더불어민주당이든 의원님들 잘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가 말이에요. 올해 코스닥 지수 상승률이 세계 주요 증시 중 최하위권이요. 1위가 어디냐면 터키입니다. 튀르키예로 바뀌었어요, 이름이. 예, 46.32% 올랐고, 그 다음에 2위가 일본입니다. 20% 넘게 올랐고요. 3위가 미국이에요. 그러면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밑에는 뭐냐면요, 멕시코거든요. 꼴찌가. 예, 이거 멕시코예요, 멕시코. 꼴찌가 멕시코고, 꼴찌도 두 번째가 한국이거든요. 코스닥. 코스닥이라고요. 그런데 자, 멕시코는요, 멕시코는 어떤 나라냐면, 이런 나라예요. 어떤 나라냐면, 나라 끝난 나라입니다. 어떻게 끝났느냐? 지금 최저임금 2배 인상 공언한 좌파 여당이 승리한 다음에 이 나라의 돈 가치가 똥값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급락하는 바람에 지금 경제적 불확실성, 그것 때문에 투자자들이 지금 투매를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나라가 그 상황입니까? 근데 금투세 얘기가 나옵니까, 지금? 코스닥 지수가 사실상 위기 직전 곧 망해서 퍼지기 전 그 나라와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소름 끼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코스닥을 잘 보시면요. 96년에 출범했어요. 그리고 2000년도 보세요. 2000년도에 시가총액이 아니라 상장사 수가요. 1200개 정도 됩니다. 1200개. 그때 지수가 얼마인지 아세요? 거의 3000포인트예요. 2925포인트. 그러면 지금 볼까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이겁니다. 여기하고 여기를 비교해봐라. 지금 여기. 자, 그때보다 지금 그 개수는 더 많아요. 1739개인데 지수는 812포인트입니다. 이게 웃긴 거예요. 이거는 뭐 그냥 넘어가고요. 더 웃긴 거는 동학개미의 눈물이라는 거예요. 상반기 수익률이 20개국 중에서 19위고 개미가 6조를 쏟아붓는데 글로벌에서는 왕따고 세계 GDP 상위 20개국 중에서 상반기 수익률 19위는 굴욕인 거예요. 굴욕. 굴욕. 좀비 기업만 남고 쓰레기 개잡주만 남고 대장주는 다 떠났고 개인들 그리고 큰손들 다 떠나고, 예. 이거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HLB도 그렇고요. 완전히 시장이 그냥 아사리판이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22년도에, 지금 24년이잖아요. 22년도에 상장 폐지 요건을 완화를 했습니다. 그죠? 5년 연속 뭐 영업 손실을 나든 안 나든 신경 쓰지 마. 영업 손실이야 괜찮아 이거거든요. 그래서 상장 폐지 실질 심사를, 예? 받아야지만 관련 규정을 바꿨어요. 그래서 투자주의 환기 종목, 매매는 할 수 있대. 조심하세요. 이거로 끝났단 말이죠. 이러고 금투세 합니까? 장난합니까? 정체성도 없고요. 내실 없이 몸집만 불려난 대한민국. 거기다가요, 하나 좀 예를 들게. 나는 홍진영 씨에 대해서 뭐 억하심정 없어요. 직원 4명이에요. 적자회사입니다. 상장한대요. 주관사가 한국투자증권이래요. 물론 직원은 그럴 수 있어요. 직원은 뭐 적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뭐라고 써있냐면 이런 부분이거든요. 잘 보실게요. 자, 여기 보면요. 주식 분산, 경영성과 시장평가, 성장성 뭐 이런 거 이게 지금 갖춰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기술특례 상장입니까? 이게 이 기술특례 상장과 거리가 멀잖아요. 적자 규모도 확대되고 있어서 이거는 한국투자증권도 이런 짓 그만하시고 여당과 야당과 정부가 이런 거 못하게 해야 된다고요. 알겠죠? 자, 한 가지 더 하고 제가 마무리할게요. 자, 미성년자도 지금 주린이 열풍이 불고 있다라는 아주 놀라운 소식인데요. 가정학교에서 건전한 교육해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볼게요. 읽어볼게요. 자, 직장인 조지상 씨가 46살 지난해 중학교 자기 2학년 아들 명의로 주식계좌를 만들고 목돈을 50만 원을 넣어줬어요. 중학교 2학년이 50만 원은 큰 돈이죠. 그래서 뭐 하느냐?
이거를 주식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아이가 매달 받는 용돈 중에서 일부를 투자해서 간식비를 벌고 때로는 쓴맛을 본다. 이게 도대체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예? 그런데 이 아이가 하는 얘기가 지금 장인의 반에서 3분의 1 이상의 중학생이 주식을 한다. 이거 대한민국 이거 막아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안전한 주식 한대요. 삼성전자나 SK라고 썼는데 아마 SK 하이닉스 같고 SK 하이닉스는 끝났다라고 말씀드렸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주식 투자는 폐교망신의 지름길이라던 보수적인 사회 분위기가 2020년 동학개미 운동 이후 급변했다. 뭘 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운동은. 뭘 운동을 했다는 겁니까? 예? 예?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이 말씀 드리고 끝낼게요. 자, 여기 좀 보실까요? 전문가들은 이른 시기부터 금융을 이해하고 친숙해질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이런 현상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여기서 얘기하는 전문가는 도대체 누굽니까? 예? 이 기사가 이게 연합뉴스에서 나온 건데 연합뉴스에서 이런 기사를 내보내면 어떡하자는 겁니까? 이건 잘못됐다. 예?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매주 수요일 저녁 밤 11시에 이데일리 TV에서 제가 방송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도 시청을 좀 해보시고요. TV 홈페이지 들어가서 들어보시면 또 자세한 내용 거기에 좀 남겨놓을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투자 여러분 힘내시고요. 닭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이데일리온 이데일리TV의 성명석 소장이었습니다. 화이팅!